환영합니다. 저는 국제무역, 운송 및 세관 분야에서 25년 동안 일해온 ESTE-CARGO의 경제학자이자 이사인 캐터리너입니다. 모든 회사의 요구는 최상의 가격으로 원자재를 구매하고 중요한 판매 네트워크와 경제적 물류 네트워크를 보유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저는 이 플랫폼을 만들었습니다. estecargo.com. 항상 귀하의 제품을 찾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구매자와 판매자를 국제적으로 연결합니다. 40개 언어로 번역될 색인에서 귀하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플랫폼의 50%는 각 제품이 14개의 도구가 있는 테이블에 집중되는 디렉토리입니다. 등록할 수 있는 200개국의 제조업체, 사업 기회 등에 대한 정보. 경보 시스템은 귀하가 설정한 비즈니스 기회를 알려줍니다. 주식 청산에 특히 중요하며 사업 기회. 구매센터에서는 다른 사람의 구매와 함께 구매를 추가하여 그룹화된 구매당 더 나은 가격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는 플랫폼에 속한 경우 낙찰자가 되십시오. 나머지 50%는 로더와 캐리어가 화물과 운송수단을 교차하는 물류 플랫폼입니다. 우리는 디젤, 타이어, 트럭 등의 물류 부문을 위한 구매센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과 라훈케러의 국경 지점에 있는 최고의 주유소와 일일 디젤 가격. 메뉴에서 탭 프레젠테이션, 찾을 내용, 관심 있는 이유 및 작동 방식을 읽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작업을 시작하려면 계정을 만들고 회사를 등록하고 제어판을 통해 경고 구성과 같은 모든 서비스에 액세스합니다. 우리는 유럽연합의 모든 국가를 오가는 밴으로 집집마다 상품을 운송합니다. 밴에 적재물을 도입하고 빈 밴을 광고하는 것은 물류에서 무료입니다. 첫 번째 작업의 이점으로 플랫폼의 연회비를 생각하기를 바랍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